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너무 멋있게 입고 와주셨어요.
다들 어떻게 이렇게 키도 크고 다리도 길고 네, 블링 블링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네.
자, 정면에 계신 분들께 포즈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 조금만 모여주세요.
네, 가운데로 조금만 더 모여볼까요?
네.
자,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자, 이어서 오른쪽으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포즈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왼쪽으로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가주세요.
네. 자, 우리 엔시티 일이칠 멤버들과 눈 마주친 사람들은 소리 크게 지르세요. 자, 우리 엔시티 일이칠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자, 마이크 좀 받아주시고요.
네.
정식으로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입니다.
아.
자, 우리 승희씨. 어, 저는 너무 떨려서 질문을 못하겠어요.
네.
승희씨가 좀 해주세요.
아, 그래도 글로벌 대세시잖아요. 지금 미국 빌보드 차트에 계속 올라오고 있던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진짜?
네, 정말 감사하게도 그렇게 좋은 성적 얻어낼 수 있었던 건 다 여기 계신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씨제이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네. 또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조금 궁금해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이번 연도에도 굉장히 어, 저희 딴에는 굉장히 좋은 성과를 이루고 있고 저희 팬 여러분들도 저희에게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앞으로도 더 겸손하게 앞으로 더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 계속해서 발전되는 저희 엔시티 일이칠의 모습을 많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소리바다 시상식도 굉장히 참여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오늘 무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잘생긴 분이 이렇게 말까지 잘하면 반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너무 멋지게 말 잘 해주셨고, 오늘 개인적으로 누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세요? 본인 스스로 손을 예, 두 손 들고, 아니면 팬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멋있는지 외쳐주세요.
오늘 역시나 오늘도 우리 씨제이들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고 부탁드리고요. 우리 엔시티 일이칠 보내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 오래 기다리셨어요. 가시면서 손하트 꼭 날려주시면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엔시티 일이칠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트 하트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네, 이동하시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